칠백구십삼 년 유월 팔 일 새벽, 아직 안개가 북해의 잿빛 바다를 덮고 있을 때 삼십 척의 바이킹 배가 린디스판 섬 근처에 유령처럼 나타났어. 노섬브리아 해안에서. 수도원의 수도사들과 수녀들은 준비할 시간이 없었어. 북쪽의 이교도들이 해안 마을들을 공격한다는 소문을 들었지만 린디스판은 신성한 장소였어. 성 쿠스버트의 유물들이 있는 곳, 신이 직접 보호하는 곳이었지. 하지만 그 신성한 보호는 환상으로 드러났어. 노르딕 전사들이 도끼와 검을 들고 상륙하면서 신앙과 현실의 차이를 잔인하게 가르쳐 주려고 했으니까. 그 다음 여덟 시간 동안 일어난 일은 유럽의 역사를 바꾸고 바이킹 시대의 시작을 알렸어. 침입자들은 저항하는 수도사들을 죽였어. 수십 년 동안 기도하던 제단 위에서 목을 베면서 수도원의 보물을 약탈했어. 금, 은, 보석이 박힌 표지의 화려한 필사본, 성인들의 뼈가 들어있는 유물함, 건물들을 불태우고 대체 불가능한 텍스트들이 있는 도서관을 파괴했어. 하지만 수녀들, 스물세 명의 여자들, 평생을 신에게 바치며 은둔 생활을 하던 그들한테는 바이킹들이 다른 짓을 했어. 죽이지 않고 쇠사슬로 묶어서 배로 끌고 가서 가톨릭 교회가 다음 천년 동안 공식 역사에서 지우려고 애쓴 운명으로 데려갔어. 몸은 거짓말하지 않는다고 하잖아. 그 스물세 명 수녀들의 몸은 교회 연대기에서 솔직하게 기록되지 않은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어. 수도원 채소밭에서 수년 동안 일해서 거칠어진 손, 이제 쇠사슬 때문에 피 흘리는 손, 노사제들 말고는 남자를 본 적 없는 얼굴들, 이제 피 묻은 전사들을 끌려가면서 직면해야 했어. 거친 모직 습관에 익숙한 몸, 이제 바이킹들이 나이와 신체 상태를 확인하려고 옷을 찢어버려서 노출됐어. 가장 어린 건 구 세기 단편 필사본에 따르면 힐다라는 견습수녀, 겨우 열다섯 살이었어. 가장 나이 많은 건 엘프리다 원장 수녀, 오십두 살이었고 포로 생활 첫 달을 넘기지 못한 유일한 사람이었어. 바이킹들이 왜 특히 수녀들을 잡아갔는지 이해하려면 팔 세기 스칸디나비아 사회 구조로 돌아가 봐야 해. 북유럽 사회에서 여자들은 유럽 다른 곳보다 상대적으로 권리가 많았어. 재산 상속할 수 있고 이혼할 수 있고 무역에 참여할 수 있었지. 하지만 특별한 제도도 있었어. 트랄, 노예 제도인데 특정 카테고리가 있었어.
일반 트랄은 농사나 집안일을 했지만 특별 카테고리인 암바트, 성노예들, 영구첩으로 기능하는 거야. 그리고 그 중에서 가장 가치 있는 건 프릴라 크리스티나, 기독교 노예들, 특히 수녀들이었어. 이유는 두 가지야. 바이킹들은 오딘과 토르를 믿는 열렬한 이교도들이었어. 기독교인들이 가장 신성하다고 여기는 걸 모독하는 데 특별한 만족을 느꼈지. 수녀는 영원한 순결 서원을 했어. 처녀성을 그리스도에게 바쳤지. 그걸 성노예로 만드는 건 기독교 신에 대한 최고의 모욕이었어. 북유럽 신들이 더 강하다는 증거야. 두 번째는 경제적 실용성. 수녀들은 그 시대에 드물게 교육받은 여자들이었어. 라틴어로 읽고 쓰고 어떤 경우엔 그리스어도, 약초의학, 정교한 직조기술, 기본 회계를 알았어. 노예로서 다중 가치가 있었어. 성적, 생식적, 노동적. 그 삼 주간은 의도적으로 깨뜨리는 과정으로 설계됐어. 바이킹들은 수녀들을 잡자마자 바로 강간하지 않았어. 적어도 배에서는 쇠사슬로 묶어서 창고에 가뒀어. 어둡고 습한 공간, 썩은 생선과 바닷물 냄새 나는 곳, 남은 음식으로 먹였어. 곰팡이 핀 빵, 모기 타는 짠 생선 건조. 앉은 자리에서 오줌과 똥을 봐야 했어. 프라이버시 없고 청결 없어. 체계적인 비인간화 과정이었어. 수년 동안 쌓아온 수도원 생활의 정체성을 깨뜨리기 위한 거야. 전사들은 정기적으로 방문했어. 아직 강간은 아니고 다른 방식으로 굴욕 주려고. 그리스도에 대한 모독을 발음하게 강요했어. 수녀들이 베일 아래 길게 기른 머리카락, 신성한 여성성의 상징을 자르고 바다에 던졌어. 강한 맥주를 마시게 해서 토할 때까지. 절제 서원을 깨뜨리면서 이교 제사를 목격하게 했어. 바이킹들이 동물을 목베고 토르와 프레야의 목각 우상에 피를 뿌리는 거. 각 행위는 그들의 신이 보호하지 않는다는 걸 증명하기 위해 설계됐어. 그들의 서원이 아무 의미 없다는 거. 그리스도의 신부로서의 정체성이 파괴될 수 있는 환상이라는 거. 배가 마침내 노르웨이 해안에 도착했을 때 아마 호르달란드 지역 근처 피오르드일 텐데 다음 단계가 시작됐어. 수녀들은 상륙해서 드랄하우스, 노예 집으로 끌려갔어. 목재 구조물, 포로들이 최종 분배 전에 처리되는 곳. 거기서 몇 주 만에 처음으로 씻겼어. 동정심 때문이 아니라 바이킹들이 재산의 기본 청결을 중시했으니까.
노르딕 나이든 여자들이 검사했어. 생식력, 치아 건강, 질병 징후, 신체 강도를 평가하는 전문가들. 그 평가에 따라 수녀들은 분류됐어. 가장 젊고 매력적인 대략 스물세 명 중 여덟 명은 블루드반드라는 의식에 배정됐어. 바이킹들이 부르는 혈액 결혼. 기독교 의미의 결혼도 아니고 북유럽 전통 결혼도 아니야. 포로들을 프릴라 첩으로 바꾸는 특별 의식이었어. 나이 많거나 바이킹 기준으로 덜 매력적인 수녀들은 일반 암바트로 배정됐어. 성적 의무가 가끔 있는 가사노예. 엘프리다 원장 수녀는 성적으로 쓸모없을 만큼 나이 많아서 그냥 죽임당했어. 프레야, 생식의 여신에게 제물로 목이 베었어. 그녀의 사제들은 기독교 헌신 처녀의 피가 특별한 영적 힘을 가졌다고 믿었어. 블루드반드는 아이슬란드 사기에 기록된 복잡한 의식인데 사가들은 보통 가장 잔인한 세부 사항을 생략해. 블루드, 바이킹 종교 축제 중에 일어났어. 일 년에 세 번. 포로는 알몸으로 손이 등 뒤로 묶여서 호라, 돌 제단으로 끌려갔어. 보통 신성한 숲 빈터에 있는 거. 그녀 앞에 야를이나 에르시르, 그녀를 요구한 지역 지도자가 의식 갑옷을 입고 서 있었어. 그들 사이에 고디, 이교 사제가 의식을 집행했어. 고디는 오딘의 신성한 동물인 말을 제물로 바쳤어. 청동 그릇에 피를 모아서 발효 꿀술과 섞었어. 포로에게 그 혼합물을 마시게 강요하면서 프레야와 프레이르, 성과 결혼 관련 여신들에게 기도문을 외웠어. 그 다음 야를이 의식칼로 자신의 손바닥을 베고 포로에게도 강제로 똑같이 하게 했어. 고디가 피 흘리는 손바닥을 서로 누르고 가죽끈으로 묶으면서 북유럽 신앙에 따라 그들의 영혼을 영구적으로 결속한다고 했어. 의식의 마지막 부분은 공개적이고 잔인했어. 야를이 포로를 돌 제단 위에서 강간했어. 공동체가 지켜보는 가운데. 열정의 행위가 아니라 종교 의식이었어. 관중들은 프레야 창아를 부르고 방패를 리듬 있게 두드리고 꿀술을 마셨어. 일부 전사들은 주변 땅의 사정에서 토양을 비옥하게 하고 좋은 수확을 보장한다고 믿었어. 야를이 끝나면 포로의 처녀막 피를 자신의 이마에 바르며 그녀를 프릴라로 표시했어. 전체 의식은 고디가 추가 의식을 얼마나 필요로 하는지에 따라 몇 시간 걸릴 수 있었어.
린디스판 수녀들에게 이 의식은 이전 정체성의 완전한 파괴였어. 수년 어떤 이들은 수십 년 동안 영적 순수성을 키웠어. 시편을 외우고 금식하고 육욕을 억제하려고 스스로 채찍질했어. 그들의 삶 전체가 처녀성을 성사로 여기는 데 기반했어. 이제 그 처녀성은 이교 의식에서 빼앗겼어. 그들이 가장 신성하다고 여기는 걸 모독하기 위해 설계된 거야. 많은 수녀들이 라틴어로 기도하며 저항하려 했어. 성모 마리아를 부르며. 하지만 바이킹들은 그 저항을 의식이 효과 있다는 증거로 해석했어. 기독교 신의 힘을 그 여자들 위에서 깨뜨리고 있다고. 블루드반드 후 프릴라 크리스티나의 삶은 정해진 패턴을 따랐어. 주인집에 살았어. 보통 합법 아내와 별도 반기지만 같은 가족 복합체 안에서. 주요 역할은 성적. 주인이 원할 때 언제든 이용 가능. 거부권 없어. 하지만 가사 의무도 있었어. 직조, 요리, 아이 돌보기, 채소밭 일. 읽고 쓰는 능력이 있는 수녀들은 추가 작업 배정됐어. 무역 기록 유지, 가족 아이들 가르치기, 약초 약 준비. 임신은 피할 수 없고 잦았어. 바이킹들은 생식력을 중시했어. 많은 아이들이 가족 번영을 보장한다고 믿었지. 임신한 프릴라는 특별 대우나 휴식 없었어. 출산 직전까지 일했어. 출산은 다른 노예들 도움만 받고 며칠 후 바로 일 복귀. 프릴라에서 태어난 아기들은 모호한 지위였어. 자동 노예는 아니지만 자유도 아니야. 주인이 정당한 아이로 인정하거나 노예로 만들거나 버릴 수 있었어. 북유럽 관습에서 원치 않는 아기들은 숲에 버려 죽게 했어. 수도원에서 평생 남성 접촉 없이 보호받던 수녀들은 반복 임신으로 몸이 망가졌어. 출산 지식 없고 정신적 준비 없어서 많은 이들이 과정에서 죽었어. 살아남은 이들은 종종 산과 누공, 질과 방광이나 직장 사이 찢어짐으로 영구 요실금이 됐어. 팔 세기엔 수술 없었어. 이 여자들은 평생 고통과 소변 냄새로 살았어. 없앨 수 없는 거. 하지만 수녀들을 가장 완전히 파괴한 건 육체적 학대가 아니라 강제된 영적 타락이었어. 바이킹들은 강간으로 만족하지 않았어. 개종시키려 했어. 기독교 포기하고 북유럽 신들을 받아들이게. 블로트 이교 제사에 참여하게 강요했어. 동물 목 베고 우상에 피 뿌리는데 도와야 했어. 프레야에게 서원 외우게 해서 생식력과 성적 쾌락을 빌게 했어.
바이킹 정복을 축하하고 십자가에 못 박힌 신을 조롱하는 고대 노르딕 노래 배우게 했어. 어떤 수녀들은 몇 년 동안 비밀리에 묵주기도 하고 아무도 안 볼 때 공중에 십자가 그리며 저항했어. 하지만 심리적 압박이 엄청났어. 포획자들이 계속 조롱했어. 네 그리스도는 지금 어디 있냐? 왜 구하지 않냐고. 처녀성이 그렇게 중요했다면 왜 신이 빼앗기게 놔뒀냐고. 시간이 지나 특히 수년 포로 생활과 여러 임신 후 많은 이들이 의심하기 시작했어. 어떤 이들은 신에게 버림받았다고 확신하고 서원이 더 이상 유효하지 않다고, 생존 위해 적응해야 한다고. 이 과정은 바이킹 합법 아내들이 촉진했어. 그녀들은 남편의 프릴라와 복잡한 관계를 발전시켰어. 어떤 아내들은 기독교 노예들을 위협으로 보고 극도로 잔인하게 대했어. 때리고 뜨거운 쇠로 지지고 가장 굴욕적인 일 시키고. 다른 이들은 동지에 비슷한 걸 발전시켰어. 둘 다 같은 가부장제의 피해자라는 걸 인정하면서 수준이 다르지만. 이 아내들은 가끔 프릴라를 도왔어. 북유럽 관습 가르치고 가장 가혹한 처벌로부터 보호하고 심지어 숨긴 기독교 상징 유지 허락했어. 수녀 노예들에서 태어난 아이들은 특히 비극적 위치였어. 의식화된 강간의 산물이었지만 바이킹 사회에선 그게 중요하지 않았어. 아버지가 인정하면 가족 정당 멤버로 자랄 수 있었어. 이 혼혈 아이들, 어머니 쪽 반 기독교, 아버지 쪽 반 이교, 후세기 스칸디나비아의 느린 기독교화 동안 문화 다리가 됐어. 아이러니하게도 린디스판과 다른 수도원에 강간당한 수녀들이 바이킹들의 기독교 전환에 유전적 문화적으로 기여했어. 그들이 절대 선택하지 않았을 방식으로. 어떤 수녀들은 자살하려 했어. 가톨릭 교리에 따라 대죄지만 지옥이 견디는 삶보다 나아 보였으니까. 기회 있을 때 가죽끈으로 목매고 겨울에 차가운 피오르드에 던져지고 숲에서 찾은 독초 먹고. 하지만 바이킹들은 귀중한 노예들의 자살 방지 기술을 개발했어. 계속 감시하고 신체 힘 줄이기 위해 약간 영양 부족 상태 유지하고. 실패한 시도는 잔인하게 처벌했어. 자살 시도한 노예는 공개 채찍질, 때론 의식 잃을 때까지, 다른 이들에게 경고로. 린디스판 수녀들의 구체적 운명에 대한 역사 기록은 단편적이야.
앵글로색슨 연대기들은 공격을 언급하지만 포로들에 대해 거의 말하지 않아. 구 세기 아일랜드 필사본, 요크의 알쿠인이라는 수도사가 쓴 거, 헌신 처녀들의 모독을 한탄하지만 세부 사항 없어. 몇 세기 후 쓰인 아이슬란드 사가들에서만 간접 참조가 나타나. 아이슬란드 사가 중 하나가 라틴어 읽는 힐디군이라는 기독교 프릴라를 언급해. 주인 아이들에게 기독교 룬을 가르쳤다고. 다른 사가는 영국 노예 여자가 비밀리에 신앙 유지하고 죽기 전에 주인을 기독교로 개종시켰다고 해. 이 사가 여성들이 린디스판 수녀들인가? 확실히 알 수 없지만 연대가 맞아. 사가들은 쓰이기 전에 세대 동안 구전됐어. 사실과 전설 섞인 기억 보존한 거. 칠백구십삼 년에 잡힌 스물세 명 중 일부가 수십 년 포로 생활하고 바이킹 자녀와 손자 가졌고 결국 사실과 전설 섞인 이야기에서 희미하게 기억됐을 가능성 있어. 확실한 건 이 패턴이 다음 이백오십 년 바이킹 시대 동안 수백 번 반복됐다는 거야. 스코틀랜드의 아이오나 수도원은 팔공이, 팔공육, 팔백이십오 년에 공격당하고 매번 수녀들 잡혀갔어. 아일랜드의 킬데어 수도원은 팔백팔십오 년에 습격당하고 수녀들이 노예로 끌려갔어. 프랑스, 독일, 심지어 스페인 남부 수도원들도 비슷한 공격당했어. 바이킹들은 해안 수도원을 특별히 선호했어. 세 가지 목표 결합. 금과 필사본 재산, 군사방어 없음, 노예화할 수 있는 수녀와 수도사 존재. 가톨릭 교회는 다양한 대응 개발했어. 일부 주교들은 해안 수도원 대피 명령하고 수녀들을 내륙으로 옮겼어. 다른 이들은 수도원 주위에 요새 건설해서 작은 요새로 만들었어. 일부는 다네겔트, 바이킹들에게 은으로 곡물 바쳐서 공격 안 하게 했지만 장기적으로 거의 효과 없었어. 하지만 가장 흥미로운 대응은 신학적이었어. 가톨릭 신학자들은 이교도들에게 강간당한 수녀가 순결 서원을 깼는지 토론했어. 일부는 그렇다고, 강간이 성적 죄라고, 종교 공동체에서 배제해야 한다고 주장. 다른 더 자비로운 이들은 강간이 동의가 아니라고, 수녀들이 신눈에 여전히 순수하다고. 성 아우구스티누스가 몇 세기 전 비시고트들이 로마 약탈 중 수녀들 강간 후 이 주제 썼어. 순결은 마음에 있고 몸에 있지 않다고.
의지에 반해 강간당한 여자는 영적으로 여전히 처녀라고. 이 교리는 바이킹 시대에 호출됐어. 포로 생활에서 구출된 수녀들이 수도원 생활로 돌아갈 수 있게. 하지만 실제로 많은 이들이 안 돌아갔어. 일부는 포로 생활 너무 길어서 다른 삶 기억 안 했어. 다른 이들은 버릴 수 없는 아이들 있었어. 일부는 육체적 심리적으로 너무 망가져서 종교 공동체에서 기능 못했어. 천육백육십육 년 노르만 정복으로 영국이 바이킹 시대 효과적으로 끝났어. 바이킹 후손들은 기독교화됐고 봉건제 채택하고 옛 관습 버렸어. 프릴라 크리스티나 제도는 점차 사라졌지만 유전적 유산 남았어. 현대 디엔에이 연구 보여주듯 아이슬란드, 노르웨이, 스코틀랜드 인구 상당 비율이 브리튼 제도 유전자 마커 가졌어. 바이킹 시대 동안 잡히고 노예화된 수천 영국 아일랜드 여성들의 증거. 이천십오 년 오크니 제도 바이킹 유적 발굴 중 고고학자들이 여자 무덤 찾았어. 이상한 물건 혼합, 기독교 십자가와 토르 망치, 둘 다 가슴 위에 놓여. 치아 동위원소 분석으로 브리튼 제도에서 자랐지만 성인 대부분 스칸디나비아에서 살았다는 거 밝혀졌어. 여러 골절 상처 치유 흔적, 가정폭력 일치하고 최소 여섯 번 출산. 고고학자들은 아마 젊을 때 잡힌 수녀나 기독교 여자라고 믿어. 수십 년 노예 생활하고 결국 두 종교 상징으로 매장됐어. 포로 생활이 강요한 분열된 정체성 반영. 린디스판 수녀들, 그리고 다른 습격당한 수도원들의 수천처럼 역사에 이름 없어. 기념 묘비 없어. 기념 성인일 없어. 가톨릭 교회 보호 못한데 부끄러워서 잊으려 했어. 바이킹 사가들은 그들을 각주처럼만 기억해. 이름 없는 노예들, 가사 기능 수행. 하지만 그들의 뼈는 스칸디나비아 땅에. 디엔에이는 수백만 혈관에 흘러. 단편적이고 왜곡된 이야기들은 전설과 민속에 남아. 최종 아이러니는 이 여자들, 기독교를 모욕하려는 이교폭력 희생자들이 어떤 선교사보다 스칸디나비아 기독교화에 더 기여했다는 거야. 혼혈 아이들에게 그리스도 가르쳤어. 수십 년 비밀리에 신앙 유지하고 바이킹 왕들이 십 세기 기독교로 개종 시작할 때 많은 이들이 어머니, 할머니, 첩들의 영향 받았어. 킬데어의 성 브리지트. 그녀 수도원이 여러 번 습격당했어.
이교도들에게 잡힌 수녀들이 비밀리에 신앙 유지하고 결국 포획자들 개종시키게 힘을 달라고 기도했다고 해. 그 기도가 응답됐다면 성녀가 상상 못할 방식으로 강간, 노예 생활, 수십 년 고통 통해 천천히 이교 신앙을 내부에서 침식. 바이킹들은 수녀들 잡고 노예화하면서 자신 신들의 우월성 증명한다고 생각했어. 하지만 그 집에 무의식적으로 심긴 기독교 씨앗들, 강간당한 여자들 자궁에 심겨 결국 고대 북유럽 종교 완전히 삼키게 자랐어. 십이 세기엔 스칸디나비아에 이교도 안 남았어. 오딘 사원 파괴되고 사제들 개종하거나 죽임. 사가들 기독교 영향으로 재작성. 최종 승리 쓰디쓰고 피비린내 나는 결코 순교자 되길 원치 않은 여자들 몸 위에서 얻은 거. 이 이야기가 너를 불편하게 했다면 공유해. 선정적이지 않게 기억으로. 왜냐면 린디스판 수녀들, 그리고 그들처럼 수천 수동적 희생자로만 기억될 게 아니라 상상 못할 공포 생존하고 정체성과 신앙 조각 유지한 여자들로, 무의식적으로 포획자들 변화시킨 씨앗 심은 여자들로. 그들의 고통은 진짜였어. 저항은 영웅적이었어. 이야기는 부끄러운 교회와 로맨틱화된 바이킹 문화에 의해 수세기 의도적으로 지워졌어. 솔직하게 기억하는 게 우리가 아직 줄 수 있는 유일한 공물.